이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사단의 목적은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는 그 사단의 목적은 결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려는, 타락하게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사탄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시키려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것이 사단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고난의 사슬이 다름 아닌 외부의 어떤 돌발적인 상황, 그리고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사단의 권세에서 비롯되었다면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력과 의지로 결코 사탄의 권세에 맞서 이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 맞서 이길 수 없다면 우리는 결코 고난의 사슬을 끊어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절망입니까? 우리 앞에 항상 도사리고 있는 고난, 그 고난의 사슬이 있는데 우리가 이를 깨트리고 끊어내고 풀어낼 수 없다면 우리는 항상 고난의 사슬에 매여서 신음하고 탄식하고 절규하고 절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절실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 우리의 이 나약한 힘으로 결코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공중 권세를 장악한 그 사단의 무지막지한 그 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누구도 사단의 권세를 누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힘으로, 그리고 세상 어떤 사람의 힘으로도 능히 이길 수 없는 것이 사단의 권세라면 우리는 정녕 사단의 권세에서 시작된 이 고난의 사슬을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의 권세에 맞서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고 사단의 사망 권세를 물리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의 권세, 사단의 사망 권세, 사단이 뿌려놓은 고난의 사슬, 이 모든 것을 이겨내신 분, 이기신 분, 오직 유일하신 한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의지로 고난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없을 때 우리는 사단의 권세를 물리친 유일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해야 합니다. 그분께 다가가 그분의 은혜와 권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단의 권세에 맞서고 고난의 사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께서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그리고 고난의 사슬을 끊어내셨다는 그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정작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숨을 거두시지 않았습니까? 숨을 거두셨다는 것, 그것이 사망 권세의 진자 아닙니까? 이렇게 사탄의 권세의 진자를 두고 어떻게 사탄에 맞서 이긴 자, 사망 권세를 능히 물리치신 자, 사탄의 권세를 능히 이기신 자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점에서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그 사실의 이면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절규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그 고통을 겪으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면서 그 고통과 고난 앞에서 절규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말씀하셨던 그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숨을 거두시기 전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 다 이루었다는 말이 저는 좀처럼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십자가에서 죽은 자가, 사망한 자가 다 이루었다고 말하는 것은, 그렇다면 결국 기독교 신앙, 우리 그리스도 신앙은 단지 이렇게 고난 앞에 쓰러지고 고난 앞에 무너지면서 이렇게 고난을 감당해 나가는 것, 이것이 전부인가? 이것이 다 이룬 것인가? 라고 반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는 저의 지독한 무지이며 무능에서 비롯된 오류입니다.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이 문장, 짧디 짧은 이 문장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해서 다는 완전히 전부를 나타내는 완전 부사입니다.
완전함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루었다 라는 말은 성취, 성공, 즉 승리를 말합니다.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은 완전한 승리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선언은 다름 아닌 사망 권세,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선언입니다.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선언이 우리의 선언이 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고난의 사슬에서 벗어나 고난의 사슬을 끊고 사단의 권세에 맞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승리하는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 자녀로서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승리 선언은 우리는 두 가지 관점에서 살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의 사슬에서 풀어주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그 고난의 사슬을 대신 메어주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 다 이뤘다고 말씀하실 때 두 번째 관점은 다름 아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가 죽으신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망의 권세는 사단의 권세요. 이 사단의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예수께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셨다는 그것이 바로 사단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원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선언, 그리고 이를 따라 고난의 사슬에서 벗어나 마음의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그 승리의 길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마가복음의 예수를 마무리하면서 보다 자세히 전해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우선 그 서론으로 이사야서에 기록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고 수욕, 나아가 그 고난에 맞선 승리를 예언한 것처럼 보이는, 그리고 실제로 그 승리를 미리 예언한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그렇습니다.
그가 찔리심, 그가 상하심, 이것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나아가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어에 우리는 주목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고난의 사슬을 풀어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을 받아 진정 우리 마음에 기쁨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났다는 말 아닙니까? 사단의 권세, 사망의 권세, 그리고 그 사단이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이 고난의 사슬, 우리는 이제 능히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났으며 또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곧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은혜, 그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는 고난의 권세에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존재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